지금부터 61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예술과 문화가 살아있는 대한민국 예술총연합회 한국예총 장성지회 제6대 남전 정철환 지회장님 취임식 및 개인 전시회 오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예총 같은 식구 김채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오늘 오신 우리 내빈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장성이라는 슬로건으로 우리 장성을 이끌고 가고 계시는 김한종 군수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재진 군의회 의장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미화 군의회 의원님 오셨습니다. 서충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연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정철 도의회 의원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임점호 전라남도 예총연합회장님 오셨습니다. 염승열 화순 예총회장님 오셨습니다.
축하합니다.
김관선 나주 예총회장님 오셨습니다. 반강진 장성 노인회장님 오셨습니다. 김영풍 장성 향교 정교님 오셨습니다. 김봉수 장성문화원장님 오셨습니다. 강성주 바르게 살기 운동본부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이 패는 제4, 5대 장성 예총회장을 지내신 김청자 회장님께 드리는 감사패입니다. 건강상 참석하지 못한 김청자 회장님을 대표해서 장성예총 수석 부회장이신 최용호 회장님께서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한국예총 장성지회장 김청자, 한결같은 모습으로 한국예총 장성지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셨으며 따뜻한 사랑과 열정으로 늘 함께해 주신 귀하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전합니다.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2023년 2월 23일 한국예총 장성지회 회원 일동. 다음은 장학금 기탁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취임하시는 정철환 지회장님께서 장성 장학회에 기탁을 하실 건데요. 그 전에 제가 미담 한 가지를 제가 그 기사에서 찾았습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칠남 모녀의 다복한 집안에서 칠형제 가운데 우리 서울에서 금성산업 대표를 하고 계시는 세 번째 정명환님께서 평소 마포 일대에서 꾸준히 불우이웃돕기 등 사회 환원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요. 어느 날 정철환 지회장님께서 형님께 말씀을 드렸답니다. 서울에서 하시는 것도 좋지만 우리 장성의 후배들을 위하여서 장학금을 기탁하시는 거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정명환 형님께서 그래, 내가 못 배워서 이렇게 늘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사업을 하고 있는 한 매년 장학금을 기탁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2020년에 2천만 원의 장학금을 장성 장학회에 기탁을 하셨고요. 지금까지 그게 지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명환 힘찬 박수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서 한번 인사하시렵니까? 네. 풋풋한, 네, 아름다운 모습인데 감사합니다.
우리 고향 장성의 인재 육성에서 조그마한 힘이 되기 위해서 제가 참여를 했습니다. 또 그다음 오늘 자주 동생이 자꾸 구원을 했고 그래서 내가 참여하겠다고 해서 약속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고향의 발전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6대 지회장에 취임하게 된 정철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유난히 긴 겨울, 가뭄과 추위도 대동강물도 풀린다는 우수가 지나니 한풀 꺾이고 금방이라도 꽃망울을 터뜨릴 것 같아 봄이 성큼 저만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공사 다망하심에도 불구하시고 귀한 발걸음 해주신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장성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김한종 군수님, 또 소통과 협치로 의정을 이끌고 계신 고재진 의장님, 또 정철 도의원님, 임종호 전남 예총회장님, 한강진 노인회장님, 김영풍 청교님, 김봉수 문화원장님, 우리 정춘자 여성유도 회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장성예총은 그간 코로나 팬데믹의 장기화로 문화예술인들의 작품 활동에 어려움도 많았지만 슬기롭게 극복하며 지역 내 쉼없는 작품 활동으로 문부려 장성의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2003년에는 예술인들의 참여 기회를 확대하기 위하여 예술단체의 행사는 더욱 늘리고 다변화는 물론 한정된 행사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채로운 예술활동을 극대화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2019년 1회 대회 이후 멈춰버린 하서 김인호 선생님의 휘호대회를 2회, 3회, 4회 지속적으로 개최하고 필암서원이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된 것과 걸맞게 전국적인 휘호대회가 되도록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장성예총은 지역 예술의 꽃을 활짝 피게 하는 예총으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리며 수고하신 4개 단체, 국악협회, 문인협회, 음악협회, 미술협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가정에도 행운과 건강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화합과 변화, 군민이 행복한 장성이라는 슬로건으로 우리 장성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김한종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방수지 명창이 말씀하신 것 같이 1년 매월 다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장성을 열어가고 있는 군수 김한종입니다. 이제 오늘 먼저 건강상 이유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지난 8년 동안 우리 지역 예술인의 권익 향상과 또 장성 예총의 발전을 위해 헌신해 주신 김청자 회장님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드립니다. 그리고 더욱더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울러서 이런 막중한 책임을 이어받아 제6대 장성예총 지회장으로 취임하신 정철환 회장님께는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 잘 아시는 것처럼 정철환 회장님께서는 장성을 대표하는 예술인으로서 뛰어난 실력과 함께 훌륭한 인품으로 동료 예술인들과 국민들께 인정을 받고 계신 분이십니다.
특히 취임식과 함께 열린 이번 개인전을 보니 예술의 저희가 부족한 저에게도 정철 회장님의 예술에 대한 홍보와 열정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께서도 작품을 감상하며 큰 울림과 감동을 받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 회장님께서는 장성예총 감사와 회장 직무대행 대리 등 장성예총의 주요 보직을 두루 거치며 예술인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 헌신하셨고 오늘 장학금 기탁을 포함해 사랑의 봉사도 꾸준히 실천하시면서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셔 오셨습니다. 이처럼 온화한 인품과 예술가의 섬세함을 고루 갖춘 정 회장님이시기에 앞으로 회원님들과 화합과 소통하며 장성예총의 발전을 위하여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주실 거라 기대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둔 정철환 회장님께 감사와 응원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장성예술가족 여러분, 지난 3년간 우리 예술인과 국민의 삶을 위협한 코로나의 긴 터널이 어느덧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밝은 아침이 찾아오듯이 힘든 시간을 이겨낸 장성 문화예술이 장성예총 회원님들과 함께 계묘년 한 해 더욱 다채롭고 풍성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정철환 회장님의 취임과 개인전을 개최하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바쁘신 중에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 장성군의 든든한 동반자 고재진 의장님과 우리 의원님들, 최미화 의원님, 서춘경 의원님, 또 김현수 의원님, 우리 정철 도의원님도 참석을 해주셨네요. 지금 어제 저희들이 지난주 19일 날 이제 올해 1월 1일부터 시작된 고향사랑 기부제가 옛날에 일본에서 2008년도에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모델로 삼아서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 이개호 국회의원께서 지금 대표 발의를 하셔서 고향사랑 기부제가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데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가 어떤 것인지, 또 지금 일본은 어떻게 그걸 잘 이용을 하고 있는 건지, 그래서 선진지에 가서 좀 보고 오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 군의원 의장님을 비롯해서 도의원님들 세 분이 또 우리 의원님들이 자비를 들어서 지금 같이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12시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요. 우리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가서 보니까 우리 지역에 조그마한 이제 거기 지역에서 된장을 담으신 분, 뭐 간장을 담으신 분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지역에서 쭉 전통을 이어와서 뭐 반찬을 만드신 분들 아니야. 이런 분들이 이제 소득하고 연결이 되고 또 자기의 이름을 앞세워서 낸 상품이 전국으로 고향사랑 기부제에 해서 상품으로 채택이 돼서 널리 알려지고 또 과일을 재배하신 분은 농장을 하신 분은 자기 이름을 걸고 만든 생산해낸 과일이 전국 국민들에게 가서 먹여지고 이런 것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잘 준비해서 우리 지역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되게끔 그렇게 준비를 잘 하자 그래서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피곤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고재진 의장님과 정철 도의원님 또 세 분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사회단체에서도 많이 좀 참석을 해주셨네요. 우리 장성의 가장 어르신 노인회장님이신 방강진 노인회장님, 또 김영품 정교님, 정춘자 회장님, 김봉수 문화원장님, 또 임종호 한국예총 전라남도 연합회장님, 그리고 김영현 회장님, 또 우리 제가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만은 나주에 그 김호진 도의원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 도의원 아버님이 국진식 나주 회장님을 하고 계시네요. 김관선 또 회장님, 또 장여환 하순 예총 회장님을 비롯해서 함께해 주신 우리 사회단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항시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성군의장 고재진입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의 기운이 싹 트기 시작하는 2월에 제6대 장성예총 장성제회장 취임식을 갖게 되신 것 뜻깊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그동안 어려운 여건에서도 국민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헌신해 오신 김청자 이임 회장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며 앞으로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을 통해 지역의 위상과 가치를 높이기에 새롭게 장성예총을 이끌고 가실 정철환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에도 자리를 빛내주시어 함께해 주신 국민이 행복한 장성 건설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우리 김한종 군수님, 전라남도의 정철 의원님, 우리 의회 최미화, 서춘경, 김현수 의원님, 한국예총 전라남도연합회 임조모 회장님을 비롯하여 함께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장성예총 가족 여러분, 요즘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누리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이렇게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쉽게 접하고 즐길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주신 예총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100세 시대를 맞아 삶의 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수준 높은 문화와 예술을 찾는 사람들의 수요가 늘어감에 따라 여러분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정철환 회장님을 중심으로 더욱 앙성한 활동을 통해 우리 지역 실정에 맞는 문화예술을 더욱 발전시켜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문양과 예양의 고장인 장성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철환 회장님 취임을 축하드리며 장성예총의 무궁한 발전과 여러분 가정 모두의 건강 행운이 늘 함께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우리 제6대 장성예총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우리 정철환 회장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장성예총은 초대 기지명 회장님께서 예술의 나무를 심어서 뿌리를 튼튼하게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우리 정춘자 우리 회장님께서 또 우리 김청자 우리 회장님께서 꽃을 피워놓으셨다면, 이제는 우리 정철환 회장님께서 튼튼한 아주 훌륭한 열매를 맺을 때가 됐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4개 협회가 이렇게 장성예총회가 있고 해서 부족한 나머지 4개 협회는 저희 전남예총회에서 부족한 부분은 열심히 도와서 장성 문화예술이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 전남예총에서 힘껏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장성을 사랑하는 또 우리 정철환 회장님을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의 가정의 평안과 건승을 함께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6대 한국예총 장성지회 취임을 축하하며 문화예술의 중심이자 문부의 장성의 무한한 발전을 위하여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정철환 회장님, 화이팅!
우리 백양사의 홍매를 지금 표현하고 계신 듯 합니다. 멋진 작품이 되겠습니다. 더더군다나 한 작가님의 작품이 아니고 5분이 참여를 할 계획이라서 우리 회장님께서는 과연 글을 쓰고 계시는데요. 어떤 글을 쓰실지 궁금합니다. 이제 감이 왔습니다. 무슨 글씨가 되는지. 네, 문장을 쓰시는데요. 우리 예총 회장님께 맞는 네, 문장인 것 같습니다. 문불여장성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일간 최영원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현 최영원님. 우리 일현 최영원님께서는요, 호남대학교 대학원에서 서예를 전공하셨고요. 한국미술협회 장성지부장을 역임하고 계시면서 지금 현재 한국미술협회 기획이사이기도 합니다. 과연 최영원님의 한글 서예, 한문 서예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한글 서예, 한문과는 또 다른 멋이 있는 과연 어떤 문장이 나올까요? 눈 속에 핀 매화 꽃. 그 다음에는요. 아, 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향기 더욱 짙어라 라는 표현을 쓰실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빨리 진행합니다. 군수님 나오시죠. 군수님께서도 네. <laughs> 자리, 군수님이 쓰실 자리 마련해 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의장님 준비해 주시고요.
괜찮아요. 교수님, 화합과 변화 이렇게 쓰셔요?
그러면 군수님께서 화합을 쓰실까요?
예.
그리고 의장님이 변화 쓰실까요? 네. 그럼 군수님 화합만 써주십시오. 화합.
오.
떨리시겠습니다. 네. 근데 잘 쓰십니다. 네. 화합. 교수님께서는 취임하시면서 화합하는 게 가장 먼저다, 가장 우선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네, 화합. 제일 잘 쓰신답니다. 네. 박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화합과 화합까지. 네. 변화는 우리 의장님 나오십시오. 군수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장님, 네, 쓰십시오. 떨지 말고 쓰세요. 네. 오, 해병대 출신답게 힘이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네, 마지막으로 송남 양정태 선생님 마무리로 멋지게 또 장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문 사회를 지금 가리키고 계시죠? 과연 어떤 작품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네. 민자 같은데 맞습니까? 모르니까 안 보입니다. 네. 인덕자입니까?
예.
인덕? 네. 와, 화룡점정인 것 같습니다. 네. 인덕, 그 다음에 말씀해 주세요. 안 보입니다.
인덕 인덕 만리.
인덕. 인덕만리. 아, 인간의. 다시 한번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좋습니다. 이상으로 제6대 한국예총 전남지회장 정철환님의 취임식 및 개인전을 알리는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건강하네.
장성의 발전을 위해서 문화회장 정철환 씨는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이제 정철환 씨 막내 동생인데요. 우리 장성군 예총지회 새로 6대 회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형님, 화이팅!